영천시 언하동 부지의 낙후된 공업지역이 산업혁신 허브로 탈바꿈됩니다. 경상북도와 영천시, 한국토지주택공사는 14일 경북도청에서 영천 언하 노후 공업지역 활성화 시범사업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시범사업 지역은 산업단지로 지정되지 못한 공업지역의 체계적인 관리를 도모하고자 국토교통부가 실시한 공업지역 활성화 시범사업으로 지난해 8월에 공모해 11월 최종 선정되었습니다. 시범사업으로 추진되는 영천 언하 공업지역은 창업과 안정적인 인력 확충을 위한 지역산업 지원센터가 조성될 예정으로, 올해 구체적인 산업 육성 계획을 담은 구상과 기본 설계를 마치고 내년부터 2025년까지 연차별로 조성 공사에 착수합니다. 영천시 언하 공업지역 활성화 시범사업은 LH가 500억 원을 기금을 투자해 시설부지 5,369제곱미터를 확보하고 산업과 상업, 주거, 문화 등의 기능이 복합된 앵커 시설을 건립하는 사업으로, 경상북도는 산업혁신구역을 우선 지정하고 각종 인허가 승인 등 적극적인 지원을 하게 됩니다. 아울러 영천시는 공업지역 관리계획 수립, 도시재생사업을 지원하게 되며 LH는 기금 투자 및 총괄사업관리자 역할을 수행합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